예.
두통이 좀 나가지고,
어이?
두통이 좀 있어가지고,
두통스?
두통스하고 베타스가 나가고, 갔다 왔어요.
메탈스. 오케이.
Holy Jesus. 푸케푸케니까 그러면은 독장비로 맞추고 가야 되겠네.
복장 따윈 안 맞춘다. 그냥 간다. <laughs> 하위에서는 절대 방어가 안 만든다고.
아, 근데 푸케푸케를 안 잡아서 아직 그게 없구나.
저 하위 때 잠깐 그냥 맞춘 건 있었어요. 어느 정도 이제, 그, 괜찮은.
예, 안자나프 두들겨 팰 때 맞출 때 그거. 나 그거만 맞춰봤는데.
그래, 안자나프 때 저도 맞췄는데, 그때 맞춘 게 뭐였냐면은, 그 뭐냐, 정령의 가오 3이었, 2인가 3인가에다가 방어 3, 2?
원헬름 하나 하고.
막 그 정도 되는 거였는데, 그때 한번 봐야겠다. 그때 내가 맞춘 게 어떻게 되는지.
잠깐만, 여기 누구야? 헌터 랭크 91짜리 들어와 있는데?
네? 저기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 않았나? 한 분?
못 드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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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말고.
엥?
방송에서. 잠시만요.
순풍의 호석 포함해가지고 정령의 가오를 3을 맞췄었어요. 제가 초반 장비.
3이요?
예. 맞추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순풍의 호석이 이제 정령의 가오 1, 2 붙어 있잖아요.
예.
거기에다가 이제 장비 중에 이제 그 뭐 안자나 막 그런 거 할 때쯤이면 이제 어느 정도 풀려 있잖아요.
예.
하위가. 그때 이제 맞췄던 장비가 진짜 무난하게 하신 게 기에나 헬름하고
예.
그 우르무 코일 둘 다 정령의 가오 템이거든요.
어.
그래서 정령의 가오 3을 맞추면은 이게 효과 발동 시 데미지 50% 감소해요.
난 지금 귀에 아무것도 안 들려와. <laughs> 지금 어떤 아이템에 대해서 말하는 것 같은데 그 아이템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해를 못하겠어.
어, 제가 그거 입고 갈게요.
먼저 갈게요. 알아서 들어오세요.
아, 오케이, 확인.
확인스.
확인.
뭐야, 왜 이탈했어? 구조 신호를 보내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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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신호 보내지 마요.
그거
그러면
운전신호 보내지 마요.
フィールドにある食事場では、狩りに備えた 腹
다른 세션에서도 들어와요.
이상한 애들이 올 거라는 거.
ごしらえがで きます。
어, 저 지금 잘못 클릭해가지고.
어,
오케이, 돈 주고 먹어 그냥.
うん。
뭔 이상한 걸 먹어.
저도 갑니다.
他のハンターさん との 出会いは大切です。
알겠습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었.
ギルドカードの交換をお忘れなく。
그 한 분 그냥 저분 우리 말고 저 다른 한 분 있잖아요.
깃털. 예.
그 홍월님 방송에서 오신 분.
예.
그분 도와주신다고 잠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아. 푸케푸.
예전 장비 입고 왔습니다.
안녕, 푸케푸케스.
벌써 찾았어요?
예.
벌써?
모으지 않고 바로 때린다. 일단 위험하니까 초반은.
예전 장비로 진짜 맞춰 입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아, 잠깐만, 독 먹었다 이 개새끼야.
体力が
아!
解毒薬を使って早急に解除してください。
잠깐만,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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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독, 해독, 해독스. 해독 주스? GTA에도 있는 해독 주스?
이거는 그린 주스?
This is green juice.
피하고 때리고 하나 둘
똘라타스.
올라타스?
너는 죽었어.
야,
뚝배기 가스? 아, 잠만요.
예정 장비 맞춰 입고 왔습니다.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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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디 가냐?
와, 무기가 최고 무기인 것 같아. 지금 무기는 아주 약한 무기를 가져왔어야지.
이요? 이거 약한 건데?
하이야. 아! 야, 이걸 때리냐?
이거 전기 속성 달린 거 말고 따로 없어요, 얘. 특징이.
아, 저기요, 잠시만요. 그러지 마세요.
연속 빼기.
너의 뚝배기.
얘 태도 자체가 원래 강해 보여, 처음에 보면.
좋아, 기를 모아서 하나 둘.
くなっています。
아, 뭐야, 나만 두들겨 맞았네?
離れて 回復薬を使ってください。
<laughs> 내가 때린 줄 알았는데.
자, 간다! 뚝배기 깨기! 가자!
기를 모았어?
초구 깨기!
실패.
건너갔다.
아, 지금 안 남아요.
아, 나 잠만.
합방 중이어가지고 그리고 같이 중이어가지고 모르겠어요.
한방약.
아, 저요? 그냥 예전에 제가 드려놨을 거예요.
뚝배기 깨기.
하나. 아, 잠만, 이거 뭐야?
도견기.
아이씨, 한방약도 없는데. 회복약.
What?
한방 가루 만들어 올 걸 그랬나?
여기는 그냥 들어와가지고 하고 계세요.
뭐야, 쟤 벌써.
아이고, 째꼈다, 째꼈다.
성광 없지? 성광 없지?
아, 성강 있었는데 애가 너무 날아오를 때 나 스턴 먹었어.
아이, 생각 없네.
그랬구만.
개 섞어라. 뚝배기 깨러 간다.
スタ ミナを使い切ると隙ができます。
숫돌로 갈고 갑시다.
常にゲージを意識する のが狩りの基
그렇다. 힘이 없다.
아니요.
本ですよ。
괜찮아. 그냥 해요. 나는 뭐 별말 한 것도 아니고.
부캐,
울라님 왜 이렇게 기분이 다운된 것 같아.
응? 아, 그냥 저 지금 빡게임하면 이렇게 돼서.
응? <coughs> 아이고, 빡겜을 해. 즐겜 해야지. 우리 어제도 즐겜로 했잖아. 그래서 쳐 발리긴 했지만.
<laughs> 인정.
인정?
뒤져보자, 이 개새끼야.
간다!
돌려치기, 따다, 핫.
안돼! 야! 고개를 들면은 못 때리잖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잠깐만, 누가 날 때렸어.
내가 그래서 이거
잠깐만, 누가 날 때렸어. 아!
망고 왜 끼냐?
얘 또 왜 방구 끼냐?
누구인가?
잠깐만. 여기, 첨에서.
잠깐만, 일단 물량, 물량, 물량.
아, 어차피 그 뭐냐,
관통탄?
아밤님 그 뭐냐, 저희하고 님하고 하면 지금 헌터링크 완전 달라.
아, 잠깐만, 어디 가니? 아, 나 기 모을 때마다 어디로 가?
선택이 너무 차이가, 잠깐만, 도스자그라스가 왜 여기 있냐?
됐다, 잡았다. 아, 근데 도스자그라스 상관 신경 쓰지 마요. 제 시비 털면은 때려 패갖고 죽여버리면 돼.
왜 이렇게 빗나가냐?
꼬리! 꼬리! 좋았어. 이제 방귀는 못 낄 테지. 싸가지 없는 녀석. 좋았어. 올라탔다. 잠만! 나 이상한 거에 탔는데?
도스자그라스에 왜 탔어?
나 이거 이상한 거에 탔는데? 야, 미안하다, 이야. 너가 이제 나의 목표가 돼야겠다, 이야. 같이 잡지 뭐.
쌀국수 뚝배기! 오케이!
아, 돌고 깨기! 개꿀!
좋아, 기를 모아서
섬에서 사방에 떨어져 있는데?
뚝배기
다시 한번, 돌고 깨기 갑니다.
잘라버려. 나 방금 전에 Y 연타해야 되는 걸 깜빡했다.
여러분, 갑니다. 갑니다. 형님, 아이.
형님 실패했어.
형님, 저 부캐부캐 안 잡고 도스 자그라스 갑니다.
형님들 갑니다.
야, 이게 바로 이 개판인가? 개판 5분 전이요.
네.
일단 개부터 잡고 시작하죠, 그럼. 오케이.
얘부터 잡자.
좋아, 잠만, 나 신을 믿는다. 난 신을 믿어. 이런 씨, 나 이제 신 안 믿을래.
어우, 잠깐만.
이런 개나리 같은.
이 새끼 죽어라, 이 개새끼야.
나도 신악.
아, 미안해요.
아. 슬림, 관통탄
나 이제 신 안 믿을래. 나 신 믿는다고 하면 나 때려줘.
아우, 씨. 예. <laughs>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집니다.
아, 이거 아니, 간절히 바람이 이루어진다는 간절히 바래도 안 이루어지는 걸 어쩌라는 거야? 아!
푸케푸케 꼬리 섭취하셨습니까?
얼른 찢어.
아직 안 먹었어요.
아, 천천히 먹어요. 괜찮아.
꼬리는 별로 안 사라지지 않나? 야! 아씨! 아이, 꼬리라도 있었지. 아이, 개.
야, 노래가 끝났어. 얘가 주 목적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아!
응.
그러면 신나게 노래 한번 틀고 가죠, 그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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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몬스터헌터 노래를 꺼버릴까?
뜬뜬뜬뜬뜬뜬뜬 이 노래 꺼버린다고요?
예, 그냥 꺼버리고.
아, 근데 우리 어쩌다가 얘가 목표가 됐어?
<laughs> 좋아, 푸케푸케 꼬리 쳐먹고 도교조의 갑갑.
아이고.
이렇게 얘 섬광 먹었다. 기절이 지금 마비 먹었다. 지금이다.
마비?
좋아! 이쪽으로 와라!
누가 마비했어?
아, 때린 건가 내가? 나 방금 못 때린 것 같은데?
마비 속성, 내 거가 마비 속성인가?
아니요, 아니요, 제가 마비 속성.
나 전기 속성이긴 한데, 내 것도.
좋아, 갈겨!
야, 나 마비.
갈겨! 누워있으니까 다 갈겨!
도도야가
너의 배돼지에 큰 거 한 방! 이야! 소화 좀 시켜라. 얼마나 돼지면은 소화됐다 쟤.
돌려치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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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림판!
잡아, 뭐야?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아,
막타는 내가 쳤어.
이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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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야, 뜯어. 빨리, 빨리
시체 해제, 시체 해제.
이제 제 겁니다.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분해 빨리 해.
이제 이 녀석의 가죽은 제 겁니다. 이제 제 무기는 더 한층 더 강해졌죠.
매우 강해졌죠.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약간 그런 느낌?
갑시다. 다시, 다시, 다시 푸케푸케로 갑시다.
자, 잠깐만. 쟤 거의 죽어가는데 이거 포획 되겠는데?
포획?
그러니까 너무, 너무 무리하지 말자.
아니, 저거 그냥 가서 바로 마비더 타고 깔고 재우면 돼. 갑시다. 제가 다 할게요. 네. 내가 책임지고 맡아서 할 테니까 님들 가만히 있어요.
Yes, you want.
제가 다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버스인가? 아니 택시지.
예예.
버스 말고 택시지.
헌터가 아니고 밀고.
고속 택시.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지금 보이시죠? 제 깨 있어요. 그러면 재워주면 되지.
아, Holy Jesus.
마비더 이모티 그 다음에
똑댐스. 지켜봐야지. 어, 뭐야?
ましたね。
끝.
これでいよい よハ
후!
뭐야, 포획이야?
グダラオスの調査が始
예.
네.
まりますよ。
포획
포획스.
기모티.
뭐 어떻게 한 거요?
아니면 그 마치옥 쓴
엥?
이게 그러니까 덫을 깔고 마취옥을 두 번 뿌리면 애가
거예요.
예.
둘 다 맞으면은 포획이 돼요.
자요.
아, 그냥 이거 포획 그물 같은 거 필요 없이 그냥 알아서 재우면 끝이야?
Yes.
덫을 깔고 재운 거니까 덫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
어,
그렇습니다.
그렇다.
오케이.
푸케푸케는 우리의
좋은 칼 공급원.
좋은 물건이 되었지.
아, 좋은 장비 공급원이 됐다.
제 채팅에서 인간이 미안하다고.
<laughs> 미안해.
도스자그라스 잡아서 인간이 미안하다고. <laughs>
<laughs>
도스야, 미안해.
도스야, 나 미안하지 않아. 니들은 우리의
오케이, 탑승 명인.
일용한 식량이기지.
나 슬링어 36번 무엇? <laughs>
次は学者さんの護衛任務ですね。
슬링어면 몇 개를 쓴 거야?
일단
지금 이제 저돌적인 놈들이네요. 임무 퀘스트.
예. 아마 이게 그건가?
이거 따로따로예요, 이거.
아, 딴 거예요?
へえ。
이거 1인 퀘스트일 거야. 그 학자 한 명 호위하는 거.
아, 오케이.
그러면 저희는 잠시 또
아니, 들어올 수 있는데?
아, 그래?
아니, 잠깐만, 이벤트 장면을 봐야 되네? 그럼 나도 같이 보고 오자, 그러면. 리테님은 기다리고 있고, 그 뭐냐, 홍월님은 컷신 보고 오세요.
확인.
예. 잠시 무기 강화할 수 있으면 무기 좀.
그러면 이거 하고 나면은, 그 뭐냐, 그 몸이 바위로 된, 그렇게 단단한
예, 볼보로스인가 돌보로스인가.
볼보로스 걔 잡으라고 뜰 거거든.
볼보싱. 볼보싱.
그때 제가 빠르게 나가가지고 홍월님 도와드리면 돼.
아, 그럼 같이 깨져요?
그러면 같이 깨져요. 저 푸케푸케도 홍월님이랑 방금 같이 깨졌어.
오케이.
저게 같은 단계면은 같이 깰 수 있어요. 예.
일단 강화 되돌리고 나는 독으로 간다.
이게 개꿀이거든.
독대검. 뭐든지 독댐으로 죽여버려야지.
그러면은 홍월님 쪽으로 합류를 하면 되는 거지, 나중에.
예.
나도 홍월님 쪽으로 갈 거야.
그럼 여기서 음식 먹고 가야겠네. 추천 정식이요. 감사합니다. 나는 맨날 체력이랑 스태미나를 꽉 채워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일단 저장 한번 하고.
너무 좋아. 저돌적인 놈들.
에휴, 조수건 개꿀잼이야.
자, 이제 의뢰를 또 바꿔서 맨드라고라.
근데 후라 형이 그거 지스타에서 토요일 일요일 날 간다 했나?
아, 금, 토, 일, 3일 간다는데 그런데요?
예, 아, 금, 토, 일로 가신다고.
예, 그렇대요.
왠지 거기 가서 만날 것 같은 느낌.
어젯밤에 방송할 때 들었어.
술 엄청 드시고, 막, 입 다 풀려가지고 에베베베 한 상태에서 얘기를.
되게 발음이 특이하더라고.
<laughs> 예, 아직 보고 계신가 모르겠는데.
그리고 참고로
예.
홍월님 확인은 안 하셨겠지만 이게 포획을 한 직후에
예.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제 처음 퀘스트에서 들어온 입구 바로 오른쪽을 보면 거기에 포획된 애가 누워서 자고 있어요.
예.
痕跡は元にあるよです。
아, 걔 이제 해체하면 돼요?
相 棒、私たちの護衛 をお願いします。
그거, 아니, 그, 학자들이 연구해.
아, 연구에?
그래서 보상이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보상을 더 많이 주는 거예요.
어. 아, 그 추가 보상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퀘스트 보상 말고?
끝나는 화면에서 주는 보상들 있잖아요.
ここ は古代樹の森と
예.
뭐, 뭐,
随分違いますね。
乾 燥地と沼地の入 り混じった
비늘 막 이런 거 다 주잖아요, 추가로.
예, 예, 예.
그거가 이제 연구를 할 수 있게 됐으니까,
特 有の生態系も見られる。
어.
토벌이 아니라 살아있는 걸 연구할 수 있잖아요, 저렇게 되면.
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보상? 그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자, 학자들아.
전 아예 움직이기 귀찮아서 그냥 학자들 그 뭐냐, 학자가 끄는 수레 앞에 그냥 서 있는데 질질질 끌려가는.
あ、滝がありますね。
나도 해야겠다. 안 돼, 나도 끌고 가줘, 제발.
水はけ の良い乾燥地から流れ出た水が
예, 귀찮으니까 나는
앞에,
沼地にたまる。
씁쓸충이나 먹어야지.
うん。
앞에 서 있,
早速登り坂 が。
곤충의 생태를 하라는 환경조사 그게 있으니까.
編纂者 殿、決まりどころですぞ。
아, 근데 루이트님 진짜 불쌍하다.
왜?
방송 켰으면 이거 개꿀잼 많이 나왔을 건데.
<laughs>
어. 나는 아마 그거에서만 영상 한번 뽑았을걸? 그 아까 롱맨 한 번 할 때마다 영상이 하나씩 나왔을 것 같아. 왜냐면 거기서 웃긴 장면 겁나 많이 나왔거든.
유튜브.
유튜브 각 잡을 수 있는데, 아.
유튜브 각.
아, 저는 오늘 거 다 잘라가지고 올려봐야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왜냐면 나 진짜 롱맨 맨 처음에 할 때 진짜 잡긴 잡았는데 두 번이나
虫がいますね。あれは甲虫の類でしょうか。
ここは比較的
죽었거든?
<laughs>
乾燥に強い生き物が 多くてな。
근데 그러면서 내가 발악하는 게 되게 웃겼는데 이젠 보여버려서
植物も 硬いからで身の乾燥を防いだりしておる
고였스.
한 번도 안 죽고 잡고 막.
んじゃよ。
고여스.
원래 사람들은 고임이 많이 되지.
아, 조충곤 개편하.
뭐든지 다 고여. 사람들은 한번 고이면.
GTA 보인 지 얼마나 됐다고 몬헌도 보이는 것인가.
언제 오는가 자네들은. 나 얘네 오기 전에 그냥 뭐든지 먹을 건 다 먹고 가야겠다. 일로와 광충들. 내 섬광탄이 되어라 얍.
야,
그 광충은 저는 이제 남아 돌아가지고, 왜냐하면 예전에
登り き
자화를
저기 뭐냐, 아니
ぞ。
리오레이아.
식물연구소 있잖아요.
예, 거기에서 벌레 모으기 그게 좋은 걸로 알고 있긴 해요.
그거를 했었는데 제가 뭐지?
역전고룡요?
그냥 생각 없이 그것만 두 칸 채워놓고 계속 돌렸더니 156개가 돼버려서
네.
어.
<laughs> 생각이 없었어.
네.
<laughs>
적정고룡
그래서 이제
ほら、
만나면 저 자살할 것
사실상
オオアリスカが。
같은데요.
あそこに痕跡がありますよ。
개미뚝스.
따로 필요하지 않아 이제.
まだまだ 距離は。
가자 가자 빨리 학자들아.
게다가 섬광탄도 33개 있어 지금.
さあ、 行きましょう。
필요할 때마다 쓱쓱 가져가면은 개꿀딱.
개꿀띠. 나중에 또 필요하면 또 넣어놓으면
근데 이거 그 납품
坂です
되지.
퀘스트 하다 보면은 그거 뭐 아이템 창도 늘어나고 뭐 그런 거예요?
ね。重い。
아이템 창이요?
아니면 스토리를 깨야 되나?
아이템 창 늘어나는 게 없어요.
아이템 주머니는 늘어나진 않고 납품자
그러니까 뭐 소지할 수 있는 양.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소지양 그거는 안 늘죠. 그건 그대로.
아깝군.
그거는 유감.
근데 스토리 깨면은 그 뭐야, 특수장비 2개 가져갈 수 있다는데.
약간,
아, 그건 그래요.
맞아요.
그건 그래요. 근데 아직 저도 아직 그거를 못 깼기 때문에.
리오레이아 포요 소리?
皆 さん気をつけて。
저분 리오레이 아종에서 그냥 턱 막혀갖고
相棒、確認をお願いします。
아, 나 그러고 나서 나 지금 네르깅한테 뚫었다니까?
방황하더라고. 그러니까.
이미 다 뚫었어. 근데 뭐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가 너무,
저기에 있어요. 미안해, 저기에요.
急いで通り抜けますよ。スリンガーを打って音を出せば離れた場
아, 근데
저기야.
所に気を引けるかも しれません。
진심, 우리 세 명이서 만나니까 싸우기가 겁나.
저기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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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봐, 저기 봐, 오케이. 더 저기 봐, 저기, 저기. 절로 가. 우리 리오레이아야, 절로 가라. 절로 가. 개새끼야. 절로 가, 절로 가. 뭐야. 미안, 내가 뭐 잘못했나봐.
근데 이거 하다가
오! 야, 씨, 리오레이아! 나 쫓아온다!